LG전자그램 14 화이트 노트북 14Z980 코어 i5 8165U 램 24GB SSD 56GB 윈식 탑재. 479,000원, 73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그램 14 화이트 노트북 14Z980 코어 i5 8165U 램 24GB SSD 56GB 윈식 탑재. 479000원 73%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 전자그램 14 화이트 노트북 14z980 코어 i5 8165U 램 24GB SSD 512GB 윈10 탑재 479000원 73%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 전자그램 14 화이트 노트북 14z980 코어 i5 8165U 램 24GB SSD 512GB 윈10 탑재 479,000원, 73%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 전자그램 14 화이트 노트북 14Z980, 4어 i 5 8165U램, 24GB SSDO6GB Win식탑재 479,000원, 73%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